게이밍 노트북은 비싸다는 편견이 있지 않아? 오늘은 압도적인 판매량을 자랑하는 게이밍 노트북 에이수스 TUF 노트북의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져왔어. 게이밍 노트북의 대명사 에이수스가 할인한다고? 얼마나 하겠어? 라고 의심하는 순간 내일 큰 후회를 할 수도 있어. 현재 무려 이십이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거든. 에이수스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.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모두가 궁금해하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할게. 혹시 영상을 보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하는 걸 추천할게. 현명한 사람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고 있을 수도 있어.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할게. 기존 판매가는 백삼십사만 구천 원이야. 여기에 기본 할인 십사 퍼센트를 받을 수 있어. 와우 회원이라면 구 퍼센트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지. 이 모든 할인을 다 적용하면 무려 백사만 오천오백구십 원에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. 백사십이만 원의 제품을 백사만 오천오백구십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찬스. 무려 삼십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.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지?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잖아. 게다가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어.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길 바래. 그럼 이제 게이밍 노트북을 선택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살펴볼게. 많은 사람들이 강조하는 건 씨피유, 지피유, 그리고 디스플레이야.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줄게. 첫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씨피유인데 게이밍 노트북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이야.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하며 퍼포먼스를 책임지는 부분이라 최신의 고급형 씨피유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. 요즘엔 게임뿐만 아니라 게임 중 스트리밍, 영상 편집 작업까지 같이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빠른 응답 속도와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는 고성능 씨피유가 필수야. 추천하는 씨피유는 인텔 십삼 세대 아이 칠 이상 또는 에이엠디 라이젠 칠 이상의 성능이야. 이들은 멀티코어 구조여서 고사양 게임이나 복잡한 작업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해. 두 번째는 지피유 즉 그래픽 카드야. 게임에서 시각적 품질, 즉 화려한 영상미를 뽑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. 생동감 넘치는 그래픽과 눈에 띄는 스피디한 화면 연출을 위해 고성능 지피유는 필수니까 노트북을 구매할 때 그래픽 카드 사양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어. 지포스 그래픽 카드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가성비 좋은 기본 게임용으로는 알티엑스 삼공오공 이상, 게임과 작업에 적합한 미들급은 알티엑스 사공오공, 삼공육공 이상, 그래픽 타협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하이엔드급, 최고의 그래픽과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원한다면 알티엑스 사공육공 이상을 추천해. 마지막으로 게임 플레이에 큰 영향을 미치는 디스플레이야. 게임을 하는 데 있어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의 주사율은 필수야. 그 이하 주사율을 가진 모니터는 게임 중 화면 잔상이나 끊김 현상이 발생해 게이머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이 어려울 수 있어. 순간의 판단으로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정확한 화면 표시가 가능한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정말 중요하지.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가 가장 적합해. 십오 인치에서 십칠 인치 사이의 노트북에서 풀 에이치디 이상의 해상도는 오버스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풀 에이치디가 성능과 가격면에서 균형 잡힌 선택이야. 그럼 오늘 소개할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TUF 게이밍 에이 십칠은 과연 어떨까? 이 제품은 위에 언급한 게이밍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제품이야. 첫 번째로 씨피유 에이엠디 라이젠 칠천사백삼십오 에이치에스는 발열이 적고 소비 전력이 낮아 하루 종일 성능 저하 없이 쾌적한 플레이를 제공해 영상 편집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지. 두 번째로 지피유 알티엑스 사공오공 제품을 탑재해 최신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돌릴 수 있어 가성비 제품으로는 최고의 선택이야. 세 번째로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로 넓은 시야를 제공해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잔상이 남지 않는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해 게임에 더욱 몰입할 수 있게 해줘. 에이수스 에이 십칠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. 가성비 제품 라인에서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제공하는 노트북은 정말 드물어. 이외에도 장점은 많지만 여기까지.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봐. 분명 마음에 들 거야. 최상급 씨피유를 채용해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하여 게이밍 노트북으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야. 게다가 지금 삼십만 원 할인 찬스까지 진행 중이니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지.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봐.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말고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줘. 역대급 프로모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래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, 최신 할인 정보 꿀팁을 얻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서 누구보다 스마트한 쇼핑을 했으면 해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꿀팁을 갖고 올게.